아까 전에 1부 때 얘기했던 종목입니다.
네.
율촌화학.
네, 율촌화학 한번
아, 네.
율촌화학을 다시 자신있게 강력하게 2부 때 갖고 왔습니다.
보겠습니다.
종목코드 008730이고요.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. 이 종목은 대한민국 농심 계열 그 포장지 라면을 만드는데 중요한 거는 제가 얘기했지만 유튜브를 보면서 외국인들이 계속 많이 한국을 방문합니다. 일주일에서 한 달 살기, 우리나라가 예전에 제주도에서 뭐 한 달 살기, 1년 살기처럼 지금 외국, 유럽에서 우리나라를 한 달 살기로 많이 오고 있습니다. 그중에 일주일에서 한 달 내내 라면 편의점에서 먹는 그런 영상을 찍으면서 핫 이슈가 되어 있습니다. 그중에는 핵심이 라면입니다. 그리고 이제 전 세계적으로 말씀드린 스위스도 갔을 때도 신라면이든 그런 라면이 폭발적으로 수요가 되고 있습니다. 거기에 기반한 포장지를 집중적으로 하고 그 나머지 뭐 이슈가 되게 많습니다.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조금 시간 내서 검색하면 다 나오는 얘기이기 때문에 중요하게 얘기를 안 하겠고요. 자, 차트상으로 다시 한번 얘기하면은 먼저 공략을 아까 손절가, 시초가는 먼저 내일 시초가로 그냥 바로 얘기하겠고요. 손절가는 30,600원으로 잡겠고요. 목표가는 57,700원. 아까 전에 첫 번째 얘기하는 종목과 동일하게 잡겠습니다. 아까 전에 손절가 안 잡았죠. HFI도 30,600원으로 잡고요. 목표가는 57,700원. 동일한 목표가. 그러니까 대략 50%에서 57% 잡는다. 주식 대결은 끝나더라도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거. 또한 혼자 하다가 힘들면 노란 톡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공략을 해드리겠고요. 목표가, 손절가 다 얘기했죠. 자, 그러면 이 차트상으로 보면은 계속 얘기합니다. 자, 이게 지금 43,350원이 일봉상으로 최고가지만은 이거를 연봉으로 봤을 때도 똑같습니다. 그러면 앞으로 7,000원만, 앞으로 20%만 오르면 이 종목은 천장이 없어집니다. 쉽게 말해서 열려라 참깨 해서 이 태양을 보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. 그래서 힘이 좋고 괜찮기 때문에 충분히 1차에서 2차까지 공략하는 종목으로 갖고 왔습니다.